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계속해서 어린아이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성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어느 만큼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 모든 능력과 아직 알려지지 않은 지혜와 지식의 부하가 그대로 감춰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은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분의 터 위에 서서 살아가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가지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는 거기에 있는 귀한 열매들, 영양분을 잘 공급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성장해지는 거죠. 어느 만큼 성장해집니까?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를 내리는 가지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 안에서 성장하고 진리 안에 서서 강하고 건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대의 성경을 계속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일에 감사하며 기쁨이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기쁨과 감사의 생활도 그리스도와 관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신성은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만 지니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될 때는 완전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충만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다른 모든 능력을 지배하는 최고의 지배자이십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는 결코 성장할 수 없다는 사실, 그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해질 수 있도록 또 돕는 분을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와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것이 확인되지 않는다면 성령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라고 간단한 기도를 여러분 지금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성장해지도록 돕는데 이 성장을 돕는 은사가 뭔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 내용을 고린도전서 14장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4절 5절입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운다. 자기 자신을 세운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한다. 성령의 충만함에 젖어있는 사도 바울은 모두가 다 세워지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한다. 현대 성경은 이 말씀을 이렇게 쉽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하는 사람은 영적으로 자기를 성장시킬 뿐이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설교하며 예언하는 사람은 교회 전체가 거룩하고 행복하게 성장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교회가 세워지는 거, 교회가 성장하는데 초라하게 내가 성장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짜증스러울까요? 나도 성장하고 내가 성장한 내가 되을 때에 교회를 성장시키는 것, 이게 얼마나 정상적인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의 기도를 많이 드림으로 인하여서 오늘 말씀대로 성장해지는 그런 삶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영의 기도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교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데서 자라왔고, 그리고 영의 기도를 별로 강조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받고 난 뒤에 영의 기도를 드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저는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를 조금 작은 것이나마 어떤 것이든지 소멸하지 마십시오. 성령님의 역사 전체를, 은사를 그대로 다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 거룩한 고집을, 거룩한 욕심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독일 해설집에 보니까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인격적 결합 가운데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방언으로 기도할 때에 제3자가 접근할 수 없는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이성도 또한 여기에 참여할 수가 없다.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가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의 은사는 다 인격적입니다. 비인격적인 것이 없습니다. 방언도 인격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고상하게 방언을 여러분들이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 안에 주어지는 모든 것은 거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은 성령님이 이미 여러분 안에 와 계십니다. 성령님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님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님 계시네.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의 역사 소멸하지 않고 누리면서 계속 성장해가는 21세기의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성장에 대한 말씀은 다음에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샬롬.